어 수박반의 집입니다 <놀베리> <놀베리> 헬로어에더 빠소꼬 어 인트로듀스 유어 밀리 니뇨 스트레이션 인트로듀스 유패밀리 잠깐만

찰린, 찰린, 어, 요마더. 그럼 아빠는 웨어리스 파도 어, what k i o n 찰 어, p 어. uh, a e n t c 데 와이 유 리브 u l 시 사이드 e 어리스 시사이드 h 반포 e is C side. o v e Like 어, 그런데 예, yeah. anyway, now h e i s working painter. 어, uh, not fishy, not catching fish. 제 mm. uh. yeah. yeah. 그러면 your first daughter, yeah. she's i your first daughter, first daughter. 제 말간, 강, 긴물 강, 긴물 강. 아야 어. How old is she? 피부틴 그레이드, 그레이드 나인, 첼리는, 똘틴, 그레이드, 그레이드 세븐, 아 세븐. 그다음에 꼬마는, s i 6 s 6 x years old. 그럼 5펄슨스 person stay h uh, 아, yeah. 자. Can you show your house? I e 아요이 키드는 누구야 이거? 말하면 네. 네. 어. 어, KID 어, 어? 가신 그냥 세타오 그냥 인산 가신? 어어 I k n 아는 빵알 안알린 어 가신 없... 가신? 어 b o r e you... there you sing a l s 어... 맞아 맞 아날린 어 아날린 맞다 하얘얘 예, 예, 예. 건방진 놈 <laughs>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laughs> 어 대타임스 유일시대 부가스 챌린 how many you get 부가스 대타임 어어 파이브 킬로 파이브 킬로 5kg 5kg 어어 소우 디유 컨슘 나우 어와스유 앰비션 먼저 기초 유 스터디벨 캔나이캔나이스 유어 스쿨 레코드 칸찰린의 성적표를 보니까요 어 뮤직 아트 피지컬 에듀케이션 헬시 아 이런거는 점수가 상당히 높고 어 수학 점수가 좀낮네요 그죠 수학 점수가 83점 이면은 여기서는 85점 밑으로 가 상당히 안좋은 축에 속합니다 어. 중학교이년 그레이드 세븐? 그레이드학년그 What grade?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이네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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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m <laughs> <I don't know. laughs> <I don't> <laughs> w h 이 i 요프렌드 누구? r 린 e n 린 달라가? 요프 u 드 자, 마마, 하울 w old are y 39, 39. How 허 b o u o r h u s 45. 45. Uh. Your post husband? What's Oh yes. t a l How about how about 저기 저 you husband? Also you are post wife? Actually, why I ask that? m a l a m i Filipino always changing pattern. <laughs> so de na yes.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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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봐도 아 올모스트 올모스트 스트라이크데요 패밀리 이 와이프 앤 와이프 아이 엠 온리 앤히 이즈 온리 예예 아이 앎 그때 네 아니 뭐 이거 뭐 알지 랑 캐비넷 아랑 캐비넷 어때, 에 h o 어, w h e r 랑켓 아사기 언있요트 랑스, 마트 켓 메롱 블랑켓 어디, w h e r 아, 여기 참 here is no m o 원랑 항 모스키토? 오, 너무 카톨를 사용 있어요 카톨를 사용하고 카톨를 사용하고 있어요 응? 다른 것 타이코에서 난리 났어요 응, 거기서 난리 났어요 저녁 먹었죠? 네, 먹었어요 어이예요 새우 새우? 새우 누가 잡았어 남편이 슈림을 잡았답니다. Where catch 슈림? Where? 어. 슈림. 음. 어떻게, 어떻게 슈림을 잡는지 알고 싶은데 나중에 시간 날때 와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반찬인가 보니? For dinner? 몽빈? 응, 몽고스 어, 몽고스 응. 어, 포 s m 응. n g o s For 반 i 도 n a n a d n t d h e r e is. <웃음> oy, <웃음> oy, 슈림. 오, 아이, 아 <richnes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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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이즈 오케이 아이 오픈데 아이 체코 올 노프라 불럼 아누보얀 아이 간사이 누누 브라이스 아 아이 콘아콘 마이스 디스 완아 마이스 아 마이스 하버트 이 커피 써요. 커피. 아 예. 하우 아웃 유즈 워터? 워터? 예. 하우 두유 쏘? 케팅 워터? 노 미네랄 써. 앤 디스 이즈 더 아이 예, 미네랄 말고 그냥 저더리 워터. Uh, oh, MC. 어, MC. 예, v e MC. 나 잡고 보세요. 베고 아웃사이드 썰. 아웃사이드? Anyway, you bring that? 아, uh, you carry that water. Yes, -a -a. 아. 여기는 how to 여기 유일 빌드 하우스 extension 유일 빌드 yeah, extension. Um. Where your husband working? 가방깔른. Uh, 가방깔른. 가방 가방. 가방. 만다위. 아, 셀프 다리 건너가야 지 You wanna become teacher? Who's, uh, who sing well? Your father or your mother? 무슨 말, 이름을 간다. 엄마, 오빠. 엄마? 아, 엄마. 그러면 나 파도, 파도 있어. My father, he know to the sing them. Your husband?

ああ、お父さんはい、ああ、はい。はい、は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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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허즈번드 있어, 소슬립, 슬립바디, 소데, 어, 찰리 있어, 요, 어, 요 허즈번드 사이드. 어, 웨어리스 씨알 무슨 시야? 그러면 여기스올 파밀리 해스노 시야? Uh, e t a m e f a m i l y h a s i t a t i s o m e f a m i l y h a s n o CR. e s o n h o w t o d o n h s i t e s t h e t h e o t h e r CR, i o s t a h e s i n h e o n h e s o e s i t h e s h s i t a o n e s i n h e s i t a t o n e s t h s i t a t e s i a t n h e s a o n <hesitation> h e s i t a t 된다. 음. 아, 이렇게 오게 되면 아주 동네 사람들이, 음, 이 지역들, 이웃들 나이 지역들, 이웃이 지역들, 이웃들 나고 비공, 아만노 이 지역들, 이웃들 나고 이 지역들, 이웃이 지역들, 이웃들 나이 지역들, 아이 지역들, 이웃들 나이 지역들, 아만노 엔투 저기 저챌린 파더스 렐러티브 마라밍 렐러티브 디스 에어리어 챌 어, 첼린 렐러티브 인트로듀스 미유유렐러티브 그랜파더 매니 카신 매니 언클 no, 어 유다우드 언클 노니 노 카신 자 유어 클유 안티 안티올 t i e 어 s a l s 마라민 카신 And then, m 더롤 a 롤라. 없어, 여기 지금? <놀라> 할머니 안 계셔, 지금? <놀라> 아, 헬로 e 예, 해보시. 해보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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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 아, 아, <놀라> 응. 아, before did you receive, did you receive vitamin? 예, 예, 받으셨어요. 그럼 할아버지는 못 받으셨네. You didn't receive? <목소리> 몰라. 아, only, grandmother 그 h a ah, t time 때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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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때때때때 t 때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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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로 돌로 둘로 둘이 here h e 1 n u 2 이거 아 넘버 1넘버2 자라해 자라해 바이 자다이 자라 나랑 넘버 2어 넘버 2 도터 넘버 들이 아니 넘버 그러니까 퍼스트 썬, 세컨도 토터, 서드 서드 썬. 라 라케 안 카탈로그 라라 예, 그러니까 퍼스트랄 알라케, 세컨 바바에. 예, 그다음에 서드를 알라케. 세컨 후이스 세컨. 아날 아, 아날린. 아날린 요어예예 예. 와이 디 프론트 빅챈 디스환. 해보시. 해보시. 예. 아날린 네. also 해보시. 저는 해보시. 자, 그러니까는 어, 여기가 이제 딸이고 외손 그 외손녀네 외소, 외손녀. 네. 그리고 그러면 서드서드는 저기 저 랄라케? 아니니까 어 날락계. Where he live? 에어 b e s i d e anyway, he's walking now. 이분 이분도 도토인로 없어? 이분도 도 도토인로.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여기가 이제 퍼스트 파밀리. 퍼슨 패밀리, 그다음에 세컨 도토스 패밀리, 소드 패밀리는 지금 <laughs> 나우 <나오>, 민다나오, <laughs> 아 데일 어라이브 투모로, 어오케라 아, 우리 저 챌린 수박밭 수박밭 때문에 어, 이 집을 어, 방문하게 되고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할머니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밑에 자손이 세 명인데 어, 첫 번째 가족이 아들입니다. 아들네 첫 번째 아들네 와이프 앤 이렇게 스트리키드 예, 막내. 그 다음에 첫 번째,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저 수박바 <laughs> 수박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딸내미인데요. 딸내미 가족인데 you have only two 하나 Three. 둘이? 예, 넘버 원. 아, 세컨. 넘버 넘버 원은 어디 갔어요? 아예 이 척해 척해 다음에 넥스 타임. 에, 아날리니 넘버 투. 어, 그 다음에 너가 넘버들이 분소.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세 번째가 아들인데 아들네 가족은 민단어에 가서 어, 내일 온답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I'm in t o k Bye bye. 자, bye bye. 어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그첫 번째 아들이 살고 있다는 집. 그러니까 첼린 수박밭 첼린네 집이고요. 여기가 두 번째 예. 딸내미가 살고 있는 거. 아날린네 집이네요. 아날린. 예. 아날린 아날린의 집입니다. 여기가 아날린의 집. 여기도 원래는 CR not? Have 씨알 브 CR o t 에, 여 집은 CR이 있네요. CR이. 아, 이 집은 CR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날린의 집은 CR이 있네요. 물이 <laughs> <문이> 막 폴린다고네. <laughs> 그 아빠가, 아빠, 저기 아빠가 뭔일 뭐 하지? 저기 아넝드라바오, 아빠 뭐? 프로모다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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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서 그게 뭐야? 음, What is that? He's working at grocery store. 저기 아, 그로서리 스토어 나간 카리참이 어이 살리 살리 또 PC PC 샵에라이피션에라이피들앤 바나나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네 집이고 음 your t h r son's house where is your son house 아 여기가 세번째 그아들네미가 산다는 아, 집인데요 아, How to go there? Inside? This, this way, sir. 아 그쪽으로 How to go there? Here? Oh. Block? Not, uh, no, ladder, sir. Only that one. Jumping? Oh, jumping. <웃음> <웃음> no ladder. 으 놀라 더야아오예아어 도대체 저기를 어떻게 점핑 해 가는지 모르겠 <laughs> 길이 없습니다 들어가는 길이 없어요 아야이 초케 이들이 아이유 드사합니다 자. Every every time you get in, 여자기자, you meet your relative. Eh? Every day. Eh? Sometimes uh, have uh, together, together 뭐랄까. Uh, sometimes you all your family uh, and then d i no 뭐. How to explain? 누가 누가 가운데가 뭔가요? Sometimes. Sometimes 할머니 왜안 드세요? 할머니 드세요. 할머. 자 빨리 콜라들 드세요. 콜라 한 잔씩 드세요. 아날 아날린도 아날린도 노래를 잘하지. You sing well. <laughs> 그러면 첼리노 노래를 잘하고, 근데 언니는 아닌 것 같던데. 아농빵란모 알리자. 알라이자. 알라이. 알라이자. 알라이자. 저번에 보니까 노래 잘 못하는 것 같던데. You can sing well, also. Really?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뿌송 버터만 하면 돼, 뿌송 버터만 하면 아저씨가 대본, I know. 오, 그래? 안 할리는? 안 할린 자. <laughs> 아이야, 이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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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어. 아안할안 할리는 어다나 한번 보자. <laughs> 안알리는 오 안알린도 잘하네 <laughs> 오. 엄마가 엄마 노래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엄마. 엄마도 저기 낭이까이 성바 낭이까이 이비겐코 오! 엄마도 노래! <laughs> 엄마! 엄마 땡! <laughs> 이거 빨리 더 먹어. 더 드셔. 예. 더 먹어. 첼린더 먹어. 아, 킵 해놨다가 저녁때 먹어. 그럼 킵, 앤덴 나이트 타임 여기. 자, 아저씨 갈게요. 바이바이. 예 네, 바이바이. 응. 바이바이. 네. 자, 바이바이. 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 날가 지고 계속 교체하는 구만이게 Yeah, you are owner this pump. h uh, u You are owner uh, this p 이 하우 니 퍼슨 유 디스 오니 오니 히리페요 p a i r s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n 이 know. I don't know. I don't k 다 I d o n n d